안녕하세요. 지금 조금 물때라서 안강망어선들은 다 입항해 있어요. 자, 오늘은 음력 시월 이십오일 물때는 한물때입니다. 바닷물 흐름이 거의 없어요. 그런 걸 조금 물때랍니다. 어, 자망어선 한 척 홍어 오백 마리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. 요것은 수치입니다. 꼬리 옆에가 생식기가 두 개 달렸어요. 쉽게 숫놈. 요것은. 그리고 이 짝은 암치입니다. 암놈이에요. 그 꼬리 옆에가 생식기가 없어요. 이렇게 아무튼 암치 수치 그렇게 구분합니다. 암치는 수치보다 가격이 더 비쌉니다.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말 편하게 잘 쉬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